안 먹습니다. 씨.
거리 위를
그러니까 다 취향이 달라. 다 전부 다 달라. 사람도 다르듯이 고양이도 달라. 그래서 내가 간식 살 때 여러 가지 사야 돼. 여러 가지. 아이언이 좋아하는 거, 우주가 좋아하는 거 따로따로 사야 돼. 아이언은 그러니까 서로 서로 취향이 너무 달라서 서로 먹는 걸 안 뺏어 먹어. <laughs> 그 정도야.
질주하는 발밑을 따라 밟히는 빗물에
입맛이 너무 달라서 따로따로 해줘야 돼.
비친 달빛에 노래 취한 광기를 달래는 저 희생양이 네가 되지 않기를. 드러내지 않던 날카로운 발톱과
아이언은 스프로 된 거야. 그러니까 액체가 많은 걸 되게 좋아해. 액체가 많은 걸. 물론 고기도 좋아하는데 액체가 많은 걸 좋아해. 그 가끔 뭐 수프 죽 상태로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걸 해줘야 돼. 우주는 덩어리진 걸 좋아하고.
이빨로 먹잇감의
일단 뭐 그렇습니다. 나머지 애들은 광주에 있습니다. 광주.
목을 낚아챈다. 무자비한 끔찍한 사냥은 이제 시작될 진짜 굶주린 맹수들.
선물 보낼 때 참고하래요. 뭔 소리야. 차라리 그냥 돈을 줘. 엥! <laughs> 장난입니다. <laughs> 장난입니다. 그래서 그걸 다 먹어봤어요. 맙소사. 뭐래 재미없게 헛소리하고 있네 혼자. 정신 차려 이 친구야.
한 뿌리에서 시작된 적들에게 내가 기록하고 적은 너희의 대죄.
고양이가 광주 자취하네요. 헛소리하고 있어 친구야. 둘이 가서 짝지하고 가.
나를 깨우는 하늘의
쩔로 가. 우주랑 아이언 싸움 누가 이겨요? 내가 말려서 내가 이겨. 우당탕 소리 들어가면 바로 가고 야 뭐하냐? 하면 얘들 바로 숨어.
Vitality, we got the win.
짝지라고. 짝지 몰라? 뭐 짝짓기야. 헛소리 새끼들 대가리 씨발 무슨 숭늉탕이냐? 죄송합니다. 우다 하면 바로 나가 진짜. 누워있다가도 우다다 하면 바로 나가야 돼. 얘들이 분명히 그러니까 아이언이 되게 일단 시비 걸어 우주한테. 그러니까 막 서로 핥아줘. 아이언이 막 핥아준다 계속. 그리고 그 끝은 늘 깨물어. 늘 핥아주다가 깨물어. 그러면 바로 또 싸워. 늘 싸움은 아이언이 먼저 걸어. 장난이 좀 심해 걔가. 그리고 처발리면 <laughs> 뭐 쭈글쭈글거리고. 늘 뭐 깨물어 먼저 아이언이. 고양이 혼날 때 어떻게 혼내요? 저는 그냥 다가가서 그냥 막 싸우면 으악! 가고 그냥 소리 질러요. 으악! 하면은 얘가 거기서 도망가. 그리고 다시 전 누우러 갑니다.
그런 슬픈 말은 하지 마요. 아마 그럴
근데 여러분들 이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고양이들이 우리말을 어떻게 알아먹습니까? 단어를, 그러니까 같은 단어, 반복적인 단어는 이해하겠지만은, 그럼 뭐, 야, 깎아 먹자, 밥 먹자, 이건 알아먹는데, 하지 말라는 걸 못 알아먹어. 하지 말라는 말은 고양이가 못 알아먹는 것 같아서 소리 질러줘야 돼. 그러면 안 되는 걸 알아. 소리 지르면은 얘들이 쭉 바로 안 해.
줄은 알았는데 이젠 좀 잔잔하다 했었는데 뒤도
알아듣는데 무시하는 거 아님? 너무 고양이를 그런 식으로 이미지를 만든 건 있어. 우리 사람들이 고양이는 뭐 집사를 개같이 뭐 거들떠 안 본다. 근데 뭐 그거는 고양이보다 달라. 아이언이 그렇고 우주는 나를 너무 사랑하지.
돌아보지 않나.
너무 그런 이미지야. 지금 고양이는 인간을 너무 무시한다. 뭐 하등 뭐 나 자기보다 낮게 생각한다 그런다는데 그거는 그거야. 강아지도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case by case라고 하죠.
그런 마음을 낮추지 마요.
근데 너무 그런 이미지가 너무, 예, 고양이가 더 심하게 됐는데 뭐 똑같아 다.
저기 다가온다 기대했는데
Case by case. 응? 크바케 케바케.
또 한편 언젠가는 떠나갈 걸.
이젠 슬쩍 봐도 알아.
And we play comes and goes, 'cause we did this way we tried before.
아, 고양이 영상 올려야 되는데 아 맞다 이러면서 자면서, 아, 잘 때 고양이 영상 올려야지 하고 폰을 꺼내. 그럼 인터넷을 봐. 그 인터넷 그거를 막 쑥 돌아다니다가 아, 자자 하고 자. 이렇게 돼.
Comes and goes,
막 옆길로 막 새. 폰이 그래.
'cause people still play the game all the time. 따스한 얇은 별을 떼어냈죠.
그리고 딱, 아, 안 되겠다 켜자 하고 딱 켜. 사진첩에 들어가. 다른 걸 봐.
옅은 빛을 살피고 있으면 내일이 그리 기다려졌는데
그리 기다려졌는데 이젠 그렇지도 않아. 여러분 좀만 눌러주면 추천 3,000개네요. 좀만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란 말이죠. 눌러.
어렸을 때 몰래 훔쳐봤던 아빠의 수첩 같은 일기장엔
수첩 같은 일기장에 오늘의 걱정이 적혀있던 게 이제야 생각나네. 그러니까 나는 내가 생각해도 옆길로 너무 새 진짜. 뭐 해야지 하면은 샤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나 자체가 원래 인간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오늘 아이돌 마스터 플래티넘 스타지 안 합니다, 여러분들.
어제 6시간인가 했어요. 6시간. 어제 역대 최고로 많이 한 거야. 원래 10개 나오는데 어제 11개 나왔어.
Comes and goes. 'Cause we did this way we tried before. And we play comes and goes. 'Cause people still play the
오늘 전부 다 올렸는데 처음에 중간에 있나니까 5개밖에 안 올란 거야. 그래서 뭐야, 컴퓨터에서 보니까 네트워크 연결 끊겼습니다. 분명히 이게 아이언이나 우주가 부스 안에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건든 것 같기도 하고 누군지는 모르겠어. 말썽꾸러기 아이언 같기도 하고. 목륜병 아님? 잘 잤어 임마. 야식 어제? 야식 어제 안 먹었어. 그냥 잤어. 근데 어제는 좀 아 맞다 여러분, 저 갑자기 순위 올랐어요. 감사합니다. 원래 순위 몇이었다가 오늘 30 몇 등 됐더라고요. 어제 <laughs> 45등에 올라갔어. 45등. 일단 뭐 스티커 지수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스티커 지수. 예. 스티커 지수 때문에, 스티커 지수가 20 몇 개였나 그랬는데 어제 스티커 막 100개 받고 하니까, 추천도 막 5,000개 받고 하니까, 추천 솔직히 별 뭐 큰 그건 없는데 아마 스티커를 많이 받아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요. 예. 어제 20이었어요. 아 진짜 대박.
익숙하니
아이돌 마스터 플래티넘 스타즈는 솔직히 랭킹 도움이 안 돼요. 랭킹 도움이 되는 거는 여러분들 스티커입니다. 스티커.
또 무뎌지네요.
스티커 받아 어디다 써요? 묵혀놔요, 묵혀놔. 쓸데가 없어.
흘러간 장면이 펼쳐지네요. 다시 그 순간을 마주한데도
그땐 또 지금 같진 않겠지. 스티커는 돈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스티커는 수천억 개를 받아도 1원 안 됩니다. 1원도 안 돼요. 스티커는 그냥 여러분들 방송 시청 인원 500명 넘기, 상단에 가기 뭐 그런 거용으로 쓰는 건데, 파트너 BJ는 이런 혜택을 당연히 누릴 수 있으니까 스티커는 뭐 돈이 안 됩니다, 하나도. 스티커 많이 안 사잖아 사람들이. 그거야. 여러분 지금 보세요. 제 방송이 왜 지금 1000명입니까? 1000명. 1000명. 원래 500명이에요. 500명. 1000명 할 수 있는 게 이런 스티커 아이템 덕분이야.
그러니까 랭킹용. 또 여러분 스티커 아이템이 존나 비싸. 일주일에 500명 왔는데 900개가 들어가. 900개. 9만원이야, 9만원. 일주일에 그거 사면은. 그니까 뭐, 그니까 이거를 이용하는 사람이 없어. 파트너 BJ는 당연히 이런 아이템 지원되니까 많은 분들이 파트너 BJ 이건 쓰지만은 다른 분들은, 일반 BJ 분들은 이걸 잘 안 써. 못 써 이거는. 야, 아니네. 야, 아니네. 일주일에 2,500개야. 현금으로 25만원. 이러니까 안 사지.
'Cause we did this when we tried
하루에 800개다. 하루에 800개. 이러니까 안 쓰는 거지, 스티커를. BJ들도 이거 쓰고 싶은데 스티커를 쏘는 시청자가 없으니까 이걸 못 써. 이걸 아예 못 써.
before. And we play guns and girls. 'Cause people still play the game all the time.
그 정말 <laughs> 정말 스티커 아이템 중에 쓸모없는 거, 본방사수 아이템, 중계방 안 만들게 하는 거. 진짜 이거 왜 있는 거야? 아니 이건 왜 있는 거야? 중계방 안 나오는 거. 본방사수는 무슨, 본방사수란 아이템은, 이 이름은, 뭔 TBS이지 뭔 이거. 호호. 그 다음 이거 패밀리닝 아이템. 이거 하면은 저한테 팬가입 하신 분들 전부 다 닉네임 앞에 뭐 붙으시죠. 예를 들어 제가 큐티 머독이면은 님들 앞에 닉네임 앞에 큐티더라. 큐티 큐티 어쩌고저쩌고 큐티 어쩌고저쩌고. 전에 한번 썼었지. 이거는 대부분 그거야. 그 기념일 할 때 기념일 200일 하트 하면은 아, 오늘 200일이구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친목질은 안 돼 이걸로. 왜냐면은 자기 다 닉네임 보느라 바빠. 친목질 절대 안 돼. 이거 친목질이 안 돼 얘들아. 이게 왜 친목질이 돼 이걸로. 지 닉네임 앞에 그냥 하나 붙는 건데. 아 이거 왜 써? 쓰레기 필요 없는 거. 100명 늘어나는 거는 일주일에 900개. 예. 아까 말한 건 100명 늘어난 거고. 그렇죠. 예. 메이저 추가 아이템 15명까지 임명할 수 있는 거는 뭐. 근데 이 아이템들 보면은 솔직히 BJ한테 도움이 많이 돼. 이런 것들. 뭐 시청인원 플러스 되고 자동 메이저 막 더 늘리게 하고, 원래 메이저는 3명이 지냈는데 15명까지 되고 막 이런 거. 근데 많이 도움이 되는 것들이야 따지고 보면. 근데 이거를 굳이 왜 돈 주고 사야 되냐고. 이게 문제지.
그냥 다들
굳이 왜 이거를 돈 주고 우리가 이걸 이용해야 되냐고. 공짜로 이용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되게 불만이 터져나오는 거지. 게다가 가격이 싸면은 뭐 괜찮아. 뭐 아이템인데, 유료 아이템인데 가격이 싸면 괜찮은데 비싸.
안고서
안 돼. 이러니까 BJ들이 많은 불만을 품는 거야. 여기서부터. 이런 이용하는 것 자체. 근데 아프리카만큼 우리가 아프리카를 되게 이용을 많이 해서 편해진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아프리카만큼 이게 이용하기 편한 그건 없는 것 같아. 아프리카는 되게 일단은 편의성. 편하잖아. 이용하기 편하고 시청하기 편하고 방송도 하기 되게 편해. 아프리카가. 방송하기 눌러서 뭐 방제 뭐 이런 거 기본적인 거 하고 화질 해상도 딱딱 맞는 거 바로 끝이야.
살고 있더라고.
아, <laughs> 아니야. 화질은 좀 문제 있지, 화질은. 근데 아프리카는 화질 충분히 고화질 할 수 있어. 근데 안 해. 봤죠, 여러분들? 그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 기억이 안 나네. 그 쿠 사태 일어나고 바로 화질 4000K 보여줬잖아. 바로 4000K 보여줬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얘들이 안 해. 또 그리고 너무 CPU 많이 먹어. 진짜. 장난 아니게 먹어. 이건 좀 문제야. 이건 너무 많이 문제야. 하지만 여러분들, 저희 아프리카 형님들은 이렇게 좋은 플랫폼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한낱 개 돼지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다고 아프리카에 대듭니까, 여러분들? 나대지 마세요. 확 영구적인 당하면은 끽소리도 못할 새끼들이. 그쵸? 저는 어차피 아프리카의 개예요. 파트너 BJ이기 때문에. 예, 저는 아프리카 BJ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차피 개 돼지들인데, 예, 영전 나가면 왜 영전 단계 좀 풀어주세요 이럴 거밖에 못하면서 진짜 참나 어이없네. 그쵸 형님들? 아프리카 형님들. 예. 아, 그래서 아프리카 안 볼 겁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절대 아프리카에서 생일 선물 챙겨줘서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 아프리카 파트너 BJ라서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뭐, 근데 아프리카는 옛날부터 BJ들 생일은 챙겨줬어, 옛날부터. 저도 작년에 받은 선물 아직도 있고.
머독이 옮기면 갈아 옮긴다. 안 옮길 거예요. <laughs> 뭘 옮겨. 저 말이 어떤 비타비제이 사건 터지고 나서부터 밥 먹듯이 해. 여기서 하지 마세요. 왜 그런 헛소리라는 거야 여기서. 제발 거기는 거기에 두고 제 방송은 다르게 하세요. 두고 오세요 제발. 그 사건 터지고 나서부터 계속 뭔 아프리카 어쩌고 저쩌고 여기서 왜 굳이 그런 말을 하냐고. 어? 아, 그지 않습니까? 왜 여기서 그런 말을 계속 하는 거야. 아프리카 어쩌고 저쩌고를. 나는 어이가 없지. 나는 관련 없는 일이긴 하고 여기서 굳이 끄집어낸 사건도 아닌데 왜 굳이 여기 와서 그런 사건을 뉘앙스로 풍기냐고. 내 팬카페에서도 그런 말 나오고 어이가 없는 거지. 왜 굳이 엿다가 하냐고. 하지 말라는 거지.
아침엔 네 콜피 쓰던 내가 오늘은 번쩍번쩍 눈이 떠지는가. 데이트 날이라 그런지 어제 꿈도 조금
뭘 그만해야. 이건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그만해. 나한테 말하는 거야 아니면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이거 당연히 민감한 문제니까 왜 나한테 이거 끄집어내냐 이거지. 뭘 그만해야. 뒤질라고 이씨. 근데 아프리카 별풍 수수료 좀 줄여줬으면 좋겠음. 아, 상관없어. 나도 파트너 BJ라서 하나당 80원이야. 일반 BJ는 60원, 베비는 70원, 나는 80원. 아, 팬카페 그만하라고. 아, 그 주어를 써야지. 그만하라면 뭐 어떻게 해야 먹어. 버섯전이 고맙습니다. 일단 걱정 고마워. 파트너 BJ는 하나당 80원이야 얘들아. 그니까 많이 좀 싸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네, 오늘 게임합니다. 예. 네, 일반 BJ들이 여러분들 베스트 BJ가 옛날에는 정말 옛날에는 일반 BJ들은 별풍선 못 받았어요. 그래서 베스트 BJ만 별풍선 받아주셨어요 옛날에는. 그래서 많은 일반 BJ들이 베비가 되려고 했었죠. 그랬지. 그리고 모바일 도입이 되고 나서 초창기에는 일반 BJ들은 모바일 유저 없었어. 못 보게 했었어. 베스트 BJ들만 모바일 이게 제도가 도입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일반 BJ들이 정말 베비 되려고 아득바득 했었지. 그랬지. 처음에 그랬어. 아. 근데 이게 나는 나는 근데 이게 괜찮았던 게 나는 계속 베비였기 때문에. 근데 이게 차별이 여러분들 어쩔 수 없는 게 일반 BJ하고 베스트 BJ의 차이점을 둬야 돼. 이게 차이점을 둬야 돼. 그게 별풍선이었고 처음에는, 그리고 또 모바일 제도 처음 나왔을 때 그거였어. 이 차이점을 둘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그래야 여러 사람 열심히 해서 베스트 BJ 오는 거지. 그래야 관리하기 편해지거든.
온몸이 간지 간지
그리고 처음에는 또 일반 시청자들은 300명이고 베스트 BJ는 400명인가 500명이었어. 잘 모르겠네. 근데 이거는 차이점을 둬야 되는 게 여러분들. 그럼 베비 왜 합니까 여러분들? 도대체 차이점, 이거 너무 심한 차이점 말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차이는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일반 BJ와 베비의 차이는 좀 있어야지. 근데 그 당시에는 맨 초창기에는 그거였어. 맨 초창기에는 일반 BJ는 못했어. 별풍선을 받을 수가 없었고. 근데 그거였지 뭐. 근데 그 당시에는 70원이었어. 70원. 70원이 하나당. 근데 이게 일반 BJ도 받고 베비도 받고 이렇게 바뀌면서 일반 BJ는 60원인가 더 떨어졌을 거야. 내가 알기로는 원래 70원이었어. 그래서 베비가 지금 70원이고 파비는 지금 80원이고.
기분은 뭐야 어떡해. 아주
베스트 BJ 몇 명 제한 없나요? 없습니다. 예. 몇 명 제한을 왜, 뭐 칠무해도 아니야. 칠무해도 아니고 뭐, 어? 누가 뭐 들어오면 누가 나가고 그래야 돼? 말도 안 돼. 대신 그거 있지. 박탈 조건은 있죠. 뭐 한 달에 몇 시간 뭐 이런 방송이 있어요. 그 제약이 파트너 BJ랑 베비랑 다 달라요, 조건이. 저도 모르겠어. 근데 나는 맨날 한 달에 계속 방송하니까 그런 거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이게 자격 박탈이 됩니다. 안 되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신청을 하고 해야죠 뭐. 파비가 더 까다롭죠. 일단은 파트너 BJ가 더 까다로운 건 맞아요. 그래서 많은 BJ들이 시간 못 채우고 있으면은 녹방 틀잖아요. 녹방. 녹방 틀면 근데 잘릴 일이 없어요. 녹방 틀면은. 파트너 BJ 어떻게 되는 거죠? 파트너 BJ는 일단은 기본 바탕이 MCN이야. 유튜브 관리해주는. 옛날에는 초창기에는 방송 파트너 BJ 그리고 동영상 파트너 BJ가 있었어요. 방송은 지금은 그 경계가 없고 하나를 합쳤어요. 동영상 파트너 BJ는 그 유튜브 MCN을 해주는 거, 방송은 별풍선 수수료 80 그거였어. 나뉘었는데 이젠 그 구분이 없이 같은 혜택을 파수로 받는 거지 이제. 근데 파트너 BJ는 이게 쿠사태 때 너무 많이 받아서 진짜 그냥 다 쓸어왔어. 그래갖고 지금은 거의 안 뽑아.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에 많으면 두 명씩 뽑는데 요즘은 이달에 파트너 BJ는 없습니다. 다음에 뵙시다. 이런 공지가 많아. 쿠 때 급하니까 다 쓸어왔어 그냥.
그랬었었지.
뭐 하나 물어볼게. 꿈에서도 너가 둥둥 떠다닐 것 같아.
맞아.
멋진 남자 되고파
일부 베비 안 뺏길려 비공개로 방송 키시고 방송 제대로 안 하는 분도 있어요. 어쩌라고.
피트니스 끄는 것 같아. 맞아. 연애가 처음이라
뭐 어쩌라고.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내가 긴장할 것 같아. 너가 나의 모든 의문점에 대한 정답인 것 같아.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그리 예뻐? 신호등만 건너면
죄송합니다. 근데 어쩌라고.
맛있는 가게
재난입니다. 네. 이상한 닉네임으로 별풍 쏘지 마세요. 관종도 아니고. 근데 감사합니다. 네. 염토님 고맙습니다.
있어. 오늘 날씨 너를 많이 닮아.
여기서 아프리카 문제점을 어쩌고저쩌고 하기보다는 여러분들 운영자가 되세요. 가끔 운영자 뽑습니다. 모니터링 영웅 뽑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보면 다 일반인들이 대부분이야. 염토님 고맙습니다. 한 개로 더비하지 마세요. 부탁입니다. 그거 진짜 흐름 끊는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뭐 100개도 아니고 아닙니다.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일 듯 말 듯한 네만 보인다면
안녕하세요. 정경환 버더님. 10년 전에 자신에게 대학원 수 있는 기회가 주면은, 아, 님 어디 뭐 과제 받은 거예요? 아니면 무슨 뭐 무슨 그 뭐 수행평가예요? 네가 알아서 하세요.
온몸이 간지.
수행평가 아니에요? 10년 전 자기를 만난다면 하고 싶은 말. 딱 봐도 수행평가잖아. 네가 해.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 뭐야 어떡해.
아니에요? 아니면은 10년 전이면 내가 14살이네. 14살이면은 14살이면은 제가 16살 때부터 방송했으니까 14살이면은 머독아 아프리카 방송해라. <laughs> 진수야 2년 일찍 방송해라. 너는 16살 2년 후에 방송하는데 그러지 말고 14살부터 해라. 그때는 아마 W 이름 뭐더라? W 아프리카 이전이 아마 W 어쩌고 했었을 텐데.
말아줘. 연애는 연애뿐이라고 그걸로 끝이라고.
그렇다면 시작점이 끝이 될 수 있게 너로 시작해 나로 끝낼 수 있게 맞잡은 두
W 플레이어였지 W. 아프리카 주식 샀어야지. 아프리카 주식은 모바일 제도 하고 나서부터 사야죠. 뭐 벌써부터 사면은 망합니다.
손의 원처럼.
아닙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 과거의 나에게 말해주고 싶은 거는 무조건 복권 아니에요? 복권 번호. 무조건 그거지. 무조건 그거. 근데 과거의 내가 나잖아. 현재의 내가 아니라 과거의 나잖아. 말해줄 필요가 없네.
지금 상황 우리 둘이 forever. 첫사랑은
무조건 그거야. 과거의 나로 가면은 1순위가 무조건 그거지. 복권. 과거의 나잖아. 과거의 나. 과거의 나에게 복권 번호를 알려주는 거잖아. 지금 나는 행복하지 않, 그럼 알려준다고 뭐 달라지는 건 없잖아. 그거지. 복권이나 주식, 땅 투기.
안 이루어진단 말은 믿지 않기로.
과거에 성공해야 미래가 바뀌지. 아니, 이게 무슨 뭔 드래곤볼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익숙하던 서가 잊지 않았으면 해. 서로가 우리
아니 무슨 뭐 드래곤볼 아니면 뭐 나비효과도 아니고.
라는 말이 지켜질 수 있게.
진지한 듯 뜬금없지만 뜬금없지만
아, 정말 나비효과처럼 가갖고 야 복권 번호 이거 해 가갖고 나 현질에 돌아왔는데 내가 지금 갑부인 거야? 뭔
오늘 난 말야 아주
말도 안 되지. 뭔 소리야.
아주
오늘 게임 뭐 할 거예요? 오늘 게임. 어? 오늘 게임. 오늘 게임 뭐 있습니다. 뭐 하나 할 거예요. 예. 드래곤볼은 끝났죠. 아이돌 마스터 안 합니다 오늘. 아이돌 마스터 플래티넘 스타즈. 봐봐, 벌써부터 막 올라오잖아 여러분들. 아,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순한 눈인 것 같습니다. 예. 아, 벌써부터 진짜. 어제 많이 했잖아. 됐으면 오늘 뭔가 하겠죠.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말해야 돼. 그래야 돼. 아, 그래요 여러분들. 어제 보니까 아니다 이거 뭐, 하지 말자. <laughs> 여러분들, 아니 하지마. 아이씨. 캠 켜고 게임이에요. 뭔 소리야. 캠 켜져 있잖아 지금. 안 보여? 이 잘생긴 얼굴, 이 포동포동한 얼굴, 이 얼굴에 자라는 이 턱수염 안 보여? 다음 데이트 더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야, 머리도 자주 감아야겠더라. 아이, 머리 너무 근질근질하더라. 야. 나 캠 안 켤 때는 가면 벗고 있어요? 아씨. 그문은 저 진짜 걔 멍청한 질문 아니야 저거는? 아니 24시간 가면을 왜 써 내가. 내가 무슨 마블이나 이런 DC의 무슨 블랙 마스크 막 이런 애도 아니고.
내
당연한 걸 물어본다니까? 근데 저거는 어그로가 아니야. 저 진짜 물어보는 거야. 저거는 진짜 개빡대가리 진짜. 빨리 욕해주세요. 너 멍청해. 그 질문이라고 하냐 멍청아? 이렇게 딱 꼬집어줘야지 다음부터 저런 질문 안 해. 뭔 헛소리야 저는. 이렇게 멍청하냐 진짜. 아 소름돋아 진짜. 아유. 넌 정말 멍청한 아이야. 다음부터 그런 질문 하지마. 이게 뭐 본보기가 되는 거지. 예, 경험이 되는 거고. 왜 그래 애한테. 아니 애면은 그런 질문 넘어가도 됩니까? 그리고 앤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사실 나랑 동갑일 수도 있어요. 울겠다. 뭘 울어. 지금 나가갖고 씨발 아이 다른 데 가야지 갖고. 아, 니마 님도 <laughs> 님도 하고 역캠 가갖고 니마 가짜죠 하면서 막 그럴 수도 있어. 전문 어그로 끌 수 있단 말이야.
부끄럽게 다가온 파란 바람결이 그대 머릿결을 쓰다듬었을 때 바다보다 맑은 그대 두 눈을
뭐가 가짜예요? 캠빨이죠. 이런 거죠. 캠빨. 예.
질투한 햇살은 수평선에 숨어버렸어. 그렇다면 하늘 위로
장난이고요. 네. 노가리는 대충 여기까지 까먹기? 야, 벌 8시 40분밖에 안 됐네. 아, 맞다. 오늘 그거였는데. 아씨. 오늘 그거였어요. 중간에 하고, 아, 게임하고, 방종하고, 이따 다시 킬게요 하고 하려는데, 길어졌네. 에이씨.
뛰어올라서
아직 8시 40분이야. 그래서 일찍 켰거든요, 오늘. 에이씨.
구름 한 스푼 떠먹어볼까. 그때 그 말에 구름이 돌아져 비를 내려 괜찮아 It's sugar rain. 꽃처럼 거리 위에 피어나는 우산들 사이로 손을 내밀어 하늘 위로 만져볼래.
우산들? 잠깐만, 야, 이 게임 사놔야 되는데. <laughs> 야, 파밍 시뮬레이터다. 파밍 시뮬레이터 2017. 미쳤네. 이런 거 보면 진짜 레알 앵그리의 일생.
Don't get lost in the stream. I got a rap beam.
개 고퀄리티다, 진짜.
All it's all got a message from the heavens that was brought through a dream.
레알 앵그리다. 현실판 앵그리.
This is God's green earth. It's a gift and it's worth much more than you see. Planting seeds in the dirt. My earth is a queen, may she be blessed with birth. Be immersed. I believe we affirm, we emerge.
현실판 스타듀밸리. 파비오.